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 또 하루에 복된 은혜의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사랑 안에서 저희들의 삶이 희망차고 또 역경과 위기 속에서도 평안하며 주님의 은혜와 돌보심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가 더욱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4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신들을 찢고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므낫세 에브라임과 시므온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게도 그렇게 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8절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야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목수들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우리가 보았던 그 두 왕을 동시에 보았죠. 므낫세와 그의 아들 아몬인데 이제 전체적으로 므낫세에 관해서 보았고요. 그를 뒤이은 아몬은 이제 불과 2년 만에 이제 암살당하고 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아몬의 아들 요시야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요시야는 16대 왕으로서 1절에 보니까 8세의 왕이 됐습니다. 8살의 왕이 되었어요. 아마도 아버지 아몬이 왕위 2년 만에 암살을 당하면서 젊은 나이에 죽었기 때문에 이제 요시야가 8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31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자, 2절에 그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요시야에 대한 평가는 아주 아주 긍정적이고 좋은 평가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었다는 것이야. 다윗의 길로 걸었다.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었다라고 평가를 받은 왕은 그 앞에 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여호사밧과 히스기야 왕, 둘 다 좋은 왕이었죠. 이 두 왕 역시 다윗의 길을 걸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요시야도 다윗의 길을 걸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어요. 자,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일까요? 3절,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자, 그가 8살에 왕이 되었으니까 왕위에 있은 지 8년이면 16세에 그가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신앙적으로 하는 말로 말하면 그가 16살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만났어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잘 만나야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자녀들 청소년기에 우리 부모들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로 우리가 교회 학교 모임도 어렵고 또 뭐 여름 수련회도 할 수 없었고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정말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16살 때 하나님을 만난 요시야 왕이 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고, 자, 20세가 되면서 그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를 결정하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그때는 무언가를 할 수 없었죠. 그러다 20세가 되면서 비로소 그의 정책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정책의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한다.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한다. 어떻게 하는 것이 정결한 것입니까? 그 다음에 보니까 산당을 제거하고 우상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제거하는 것이었어요. 자, 그 다음 4절에 보니까 바알의 제단을 헐었어요. 우상에게 섬기기 위해 쌓았던 바알 제단을 헐었습니다. 또 태양상들을 찍었습니다. 별게 다 있었습니다. 아세라 목상을 찍었고 부어 만든 우상들을 다 가루로 빻아가지고 그들을 제사하던 우상의 제사장들의 그 무덤에 뿌려버렸습니다. 심지어 그 우상 제사장들의 뼈까지 끌어내가지고 그것을 불살라서 다 모든 것을 소멸하였습니다. 그렇게 아주 철저하게 철저하게 예루살렘 유다를 정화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닙니다. 6절에 보니까 므낫세, 에브라임, 시몬, 납달리까지 이 지역은 원래 북쪽 이스라엘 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한 상태죠. 하지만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까지 이 왕이 직접 가가지고 그 성읍들마다 이렇게 그 성읍마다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하게 하고 산당을 제거하게 하였습니다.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똑같이 그들에게도 목상들, 우상들을 다 가루로 빻아서 없애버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왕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1차적으로 행한 것은 이처럼 그 나라를 신앙적으로 정화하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제 8절부터는 이제 요시야가 또 다른 일을 합니다. 자, 요시야가 왕이 있은 지 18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자, 18째면 26세입니다. 아까 우리가 이 정결하기 시작한 게 20세였어요. 그러니까 6년 동안 이 정화 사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일이 마쳐지면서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자, 성전을 이제는 새롭게 수리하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이 우상을 섬기는 제단이 서고 막 그렇게 황폐되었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 때, 므낫세와 아몬 때 50년 넘게 반세기가 넘도록 버려진 성전이었어요. 물론 이제 므낫세가 나중에 회개하고 잠깐 돌아오긴 했지만 또 그의 아들 아몬, 이제 요시야의 아버지 아몬은 2년 통치하면서 완전히 거꾸로 되돌려놨어요. 그래서 반세기가 넘도록 방치되고 훼손된 이 성전을 이제 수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수리하려면 자금이 필요하죠. 그래서 먼저 이 헌금을 관리하는 네 사람을 부릅니다. 사반, 마세야, 요아스의 아들 요아, 또 아살랴 아들 사반, 이들을 불렀습니다. 이들을 불러가지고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보냈어요. 그래서 이 헌금을 한 것을 hil기야에게 보냈습니다. 또 이 hil기야에게 보낸 이 그 헌금에 관해서는 9절에 보니까 므낫세, 에브라임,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지파, 유다, 베냐민, 예루살렘 주민들에서 거둔 것이다. 쉽게 말하면 성전세와 헌금으로 거둔 것을 이제 hil기야 제사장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은 어떻게 합니까? 10절, 그 돈을 가지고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에게 또 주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비로소 일꾼들을 세워서 성전을 수리하게 합니다. 여기 일꾼들은 목수도 있고 건축자도 있고 석공도 있고 또 미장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돌도 다듬어서 바르게 하고 나무를 사서 서까래를 다시 하고 들보를 만들게 하면서 훼손된 성전, 여기는 이제 헐어버린 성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훼손된 그 성전을 다시 잘 이제 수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이 일을 잘 감독하게 하고요. 또 13절에 보니까 목도꾼도 감독하게 합니다. 목도꾼이 어떤 사람들이죠? 우리가 잘 쓰는 말은 아닌데, 목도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이렇게 보통 둘이 어깨에다가 이렇게 막대를 서로 이제 메고 무거운 돌멩이 같은 걸 옮기는 그 일을 하는 것을 목도한다고 해요. 그래서 목도꾼은 바로 그 일을 하는 일꾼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잘 감독하게 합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자, 이제 우리는 이제 먼저 보면 요시야가 전체적으로 우상들을 제거하면서 나라를 정화하고 나서 이제 성전을 이제 수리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자, 성전을 수리하면서 이제 내일 본문 가운데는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 나와요. 그것은 이제 율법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역대하에서는 먼저 그 국가를 우상을 제거하면서 정화하고 성전을 수리하고 이렇게 율법책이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원래 이 열왕기 하에 가서 보면 여기서는 먼저 나온 것이 성전 수리하다가 율법책이 나옵니다. 그래서 율법책이 나오면 그 율법책이 무엇이냐 읽게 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아, 우리가 이렇게 바로 세워져야 되는구나를 깨닫고 이제 우상을 제거하는 그러한 국가적인 정화 사업이 벌려집니다. 사실 순서상으로 보면 율법책의 발견이 국가의 정화를 이끌어온 것으로 보는 것이 더 매끄럽고 좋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역대하는 또 다른 관점에서 쓰인 그 역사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먼저 정화한 그들에게 이제 성전 수리가 있었고 이후에 내일 또 보게 될 그러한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진정한 개혁, 변화의 출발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그래서 요시야가 8년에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을 찾음이 변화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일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변화, 진정한 성숙, 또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세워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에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깨닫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또 성령님의 역사를 통하여 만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매일 말씀 묵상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를 위해서 반드시 와야 할 것이죠. 하나님을 찾음이 개혁의 시작이다. 자, 요시야는 그가 개혁을 시작할 때에 할 수 있는 것부터 눈에 보이는 것들, 또 산당을 제거하고 우상 하나하나를 다 깨뜨려 버리고 제단을 허물어 버리는 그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시작하여서 그가 엄청난 어떤 큰 그런 업적을 남기려고 하지 않았어요. 큰 일을 하려기보다는 하나님을 만난 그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도한 이것이 그가 개혁을 한 아주 중요한 모습입니다. 요시야는 그 왕의 계보를 볼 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아하스라고 하는 그러한 악한 왕이었죠. 그런데 그 아들 히스기야는 아주 좋은 왕이었죠. 그런데 그 아들 또 그 므낫세는 아주 악한 왕이었어요. 아몬도 악한 왕이었어요. 그런데 또 그 아들 오늘 보는 요시야는 또 좋은 왕이에요. 악한 왕에게서 악한 왕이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아주 좋은 왕이 나오고, 그렇게 아버지가 좋은 아버지였으니까 또 좋은 왕이 세워질 것 같은데 오히려 또 더 악한 왕이 나오고, 그 악한 왕이 나왔으니까 그 아들도 악할 것 같은데 또 요시야처럼 좋은 왕이 나오고. 그래서 이 유다 왕의 역사를 보면 좋은 왕이 좋은 왕을 낳는 것이 아니라 또 악한 왕이 악한 왕을 낳는 것이 아니라 이 왕들의 선하고 악함은 다 각자 개인에게 달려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것은 다 우리 각자가 해야 할 일이다. 각자가 해야 할 일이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야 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도 스스로 독립적으로 자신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도록 그렇게 키워주어야 하죠. 그렇게 기도하고 또 자녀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이제 너는 네 스스로가 믿음 생활을 해야 할 때다. 이제 너는 네 스스로가 네 믿음을 키워가야 할 때야. 자녀들을 그렇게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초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유다 왕국의 역사를 보면서 산당을 제거했다가 또 세우고 우상을 제거했다가 또 세우고 또 이제 예루살렘을 정화하고 하는 반복되는 일들을 봅니다. 이것은 계속 정결하고 선하게 지켜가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의 성전을 계속해서 정화하고 우리 자신의 예루살렘을 끊임없이 계속 바르게 세워가기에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나의 우상이 무엇인지, 나도 모르게 우상으로 붙잡고 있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나도 모르게 우상으로 잡고 있는 지식이 있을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게 우상으로 잡고 있는 내 가치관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내려놓아야 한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우상을 내려놓고 내 성전을, 마음의 성전을, 내 삶의 내 예루살렘을 계속 바르게 정화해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개혁 또 변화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버리고 하나는 세우는 것. 부수고 세우는 것. 내가 버리고 포기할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 결단하고 내가 세워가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 그렇게 힘쓰는 이 두 가지가 함께 병행하면서 우리의 신앙은 더욱 견고해지고 더 성숙한 성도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면서 내가 버려야 할 것 과감하게 버리고 또 내가 세워야 할 것 또 세워가면서 우리의 삶이 어제보다는 더 거룩한, 어제보다는 더 아름다운, 어제보다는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요시야 왕은 또 새롭게 왕이 되어 청소년 시절에 하나님을 만나고 20살부터 개혁을 시작하여 6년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그의 이러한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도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개혁하고 또 변화되고 더 거룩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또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버릴 것은 버리고 세울 것은 세워가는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며 또 용기와 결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좀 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좀 더 새로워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되고 거룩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